어, 저희가 지, 지금 살고 있는 이 사회 속에는 굉장히 많은 서비스와 시스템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와 시스템들은 대부분이 소프트웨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소프트웨어의 대부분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클라우드 기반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클라우드 시장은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거대 공룡들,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그런 대기업들이 차지하고 있고요. 이 클라우드 기반으로 해서 동작하는 서비스들이 파생하는 데이터들도 역시 이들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다이오스는 이 독점된 구조를 깨기 위해서 탄생한 프로젝트이고요. 그래서 다이오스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목표는 블록체인으로 분산화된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 위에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가 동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천구백육십구 년 알파넷, 그러니까 군용 네트워크인데 이 네트워크를 시작으로 시간이 흘러서 월드 와이드 웹 구십 년도에 탄생을 하고요. 이 네트워크는 지금도 저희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네트워크, 기반 기술을 통한 네트워크의 탄생과 더불어 저희가 너무나도 익히 잘 알고 있는 이런 유니콘 기업들이 탄생, 탄생을 했죠. 기존의 아마존부터 이베이, 구글 막 나오는데 이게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점점점 서비스가 고도화돼서 저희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저희랑 함께 살아있고요. 앞에 보셨던 대부분의 소프트웨어가 클라우드 기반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아마존 웹 서비스를 시작으로, 어, 가상화 머신의 대표격인 브이엠웨어, 아이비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등등이 나타났고요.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빅데이터가, 어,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어, 앞서 보셨던 대기업들은 십이 년도부터 꾸준히 인공지능 기술을 섭취하고 있었고요. 이 기술을 통해서 디지털 금을 세공하고 새로운 세공품을 통해서 그들의 배를 불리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 불리고 있고요. 거기에 대한 대표격인 솔루션으로 인공지능 스피커가 있죠. 육십사 퍼센트 이상이 십팔 년도에 인공지능 스피커 전체 규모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아마존이 차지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구글, 나머지는 육 퍼센트밖에 없죠. 이렇듯 이들은 데이터를 독점하면서 인공지능을 독점해요. 사 차 산업혁명이 되면은 저희가, 어, 인공지능 때문에 생산이 바뀌고 저희의 생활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대기업이 잡고 있다 이거죠. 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이 분산화, 분산화된 시스템 기반으로 동작했다면 어떨까요? 어, 분산화된 클라우드 시스템이었다면 어떨까요?
데이터가 중앙화된 기업이 아닌 각자가 들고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public하고 어, 거기에 대한 소유권 역시 각자가 주장할 수 있습니다. Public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public한 에이아이가 나오겠죠. 근데 이것 데이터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 차 산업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되게 빨리 개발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거는 구글의 클라우드 시스템 제품들인데요. 어, 기존의 서비스들이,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서비스들이 클라우드 시스템을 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쉽고 빠르게 그리고 더 좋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이런 구글, 아, 지금은 구글인데 이런 클라우드 제공자들은 제품군을 다양하게 나눠요. 이것보다 더 많이요. 어, 저 같은 서비스 제공자들은 어, 이런 것들을 보고 아, 이 제품이랑 아, 이 제품 컴퓨팅이랑 storage랑 빅데이터, 어, 인공지능 필요한데 인공지능 도구 따서 조합해서 저희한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금 많이 쓰고 있는 카카오톡, 페이스북, 유튜브 이런 것들이 모두 이런 기능들을 조합해서 쓰고 있고요. 저희 다이오스 플랫폼 역시 그렇습니다. 코어 기능을 단순하게 한 몇 가지가 아니라 열일곱 가지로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노드마다 제품 타입을 다 별도로 돌리고요. 어, 여기에서 dApp 제공자들은 어, 다양한 제품들을 조합해서 원하는 서비스를 원활하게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없던 형태이고요. 저희가 새롭게 제품군을 각자 하나 다 설계를 해서 개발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원활한 DApp hosting을 위해서 dApp hosting 도구, 그 다음에 네트워크 내에서 컨텐츠를 빠르게 제공하기 위한 씨디엔 서비스, 탈랄리아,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시간 스트리밍, 그리고 유튜브 같은 실시간 스트리밍을 제공하기 위한 라스티, 라이트닝 스트로, 어, 인터넷뿐만 아니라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도 다 연결이 가능한 엠디엔에스, 머신러닝, 딥러닝 코어 시스템, 그리고 탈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참여자 모두가 다이오스 네트워크를 운영할 수 있게 참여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스템 등이 존재합니다. 기능이 되게 많죠. 근데 뿐만 아니라 다이오스는 포세이돈이라는 개발 툴을 통해서 누구나 쉽게 일반 어플리케이션에서 블록체인 어플리케이션, 더 나아가서 인공지능 어플리케이션까지 개발할 수 있는 개발 도구까지 지원을 합니다. 사람들은 이 기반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프로젝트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호스팅 역시 가능합니다. 근데 자세히 뜯어보면은 이거 하나하나가 다 아이씨오라던가 따로 별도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갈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실제 씨디엔 서비스로는 최근에 모 프로젝트가 크게 fundraising도 했었고요. 포세이돈 툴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의 링크도, 링크도 이제 도전을 하고 있죠. 쉬운 개발 툴을 통해서 참여자를 많이 늘리겠다.
이런 저희가 제공하는 다양한 유틸리티를 지금 저희 dApp 참여자들이 어, 조합을 해서 이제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목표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 주인공인 마하 프로젝트, 디지털 asset 거래소인 마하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DApp hosting, 챗봇 코어, 딥러닝 엔진, data lake, 씨알엠 등등. 어, 씨알엠은 account 기반으로 가는 뭐 제품인데요. 어, 이런 제품을 조합을 통해서 어, 게임 아이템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 현물 가치 fiat으로는 매칭할 수 없었던 asset에 대한 매칭을 어, 도전하는 거래소이고요. 뿐만 아니라 미 상장사인 레오모터스에서 제공, 어, 시작을 하는 뭐 브이아이엠 프로젝트, 뭐 자율주행 셔틀버스 프로젝트, 오토 세탁 서비스, 마진거래소, 카지노 dApp, 어, 아주경제에서 지금 티에프팀이랑 함께 지금 의논 중인 어, 에이아이 프레스 뉴스 서비스, 그리고 베트남 팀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티비 등 수많은 프로젝트가 지금 list up이 되어 있고요. 저희 다이오스 프로젝트, 아, 다이오스 멤버들이 함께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디앱들은 계속 늘어나고 지금 onboard는 못했지만 많이 얘기가 되고 있고요. 앞으로 더욱더 늘어갈 전망입니다. 중앙화된 거를 이기려는 이유는 저희가 그 권한을, 중앙화된 권한을 깨부수기 위해서인데요. 그거를 위해서 저희는 새로운 합의 알고리즘을 고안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기존에 많이 쓰고 있는 합의 알고리즘들이고요. 여러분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만한 알고리즘입니다. Proof of Work mining 시스템, stake, POS, stake 걸어두면 블록 생성하고 reward도 받을 수 있다. 되게 간단하죠? 근데 이것들은 다 중앙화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기존에 있던 알고리즘만으로는 굉장히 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엣지가 없습니다. 문제가 되게 많죠. 지금도 그래요. 최근에 있었던 가격 폭락의 주 원인이 비트코인 캐시도 그렇잖아요. 마이너들끼리 싸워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탈중앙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이오스는 어, 그걸 위해서 이 모든 권한을 시스템에게 위임을 했습니다. 어, 더 정확히는 다이오스 네트워크 안에 있는 인공지능 엔진에게 위임을 했어요. 이 인공지능 엔진은 네트워크 내에서 어, 누가 computing power를 많이 제공했는지, 혹은 어떤 서비스 제공자가 얼마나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했는지, 그리고 어떤 참여자가 정말 유용한 데이터를 제공했는지를 계속해서 라운드마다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정해진 기여도에 따라서 어, reward를 제공을 하고요. 어, 거기에서 헌신을 많이 한 만큼 참여자는 보상을 많이 받게 되어 있어요. 누군가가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네트워크가 시작이 되고 나서 이 모든 것은 자동화됩니다. 저희는 이거를 Proof of Contribution이라 해서 피오씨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 저희는 이렇게 매달 하나의 기술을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서 쇼케이스 형식의 혹은 또 사용이 가능한 프로덕트를 공개하고요. 이 기술들은 계속해서 코어에 녹아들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곧 다가오는 일 분기에는 홍콩, 일본, 싱가포르 등 글로벌 거래소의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상당히 많이 얘기가 진행이 된 그리고 결정이 된 상태입니다. 이 분기에는 저희가 테스트 네트워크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초기 네트워크 파워를 주기 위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각 리전마다 구현합니다. 홍콩, 일본, 싱가포르요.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센터를 통해서 네트워크 파워를 팍팍 주고요. 원활한 운영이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삼 분기에는 정식적인 다이오스 네트워크가 공개가 되고요. 사 분기에는 어, 네트워크 안에 있는 피오씨들, 인공지능 그 코어들, 이게 좀 더 학습이 많이 돼서 완숙되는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이오스 파운데이션 그리고 다이오스 프로젝트는 이천십사 년도로 거슬러 올라가고요. 어, 실리콘밸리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블록체인 브이씨로 가장 유명하신 분이 계시죠. 팀 드레이퍼에게 fundraising을 받아서 인공지능 전문회사 마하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수많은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요. 십팔 년도에는 한국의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을 전문으로 개발하는 다이브를 설립하게 됩니다. 어, 다이오스 프로젝트는 이런 마하와 다이브의 주력 멤버들이 함께 모여 힘차게 앞으로 가고 있고요. 저희는 다이, 저희 다이오스는 블록체인 기술의 새로운 곡점을 저희가 제시를 하고요. 새로운 모습들을 리드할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궁극적으로 저희가 목표하는 것이고요. 어, 저희는 최강의 유틸리티 소프트웨어를 만듭니다. 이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해서 참여자들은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수도 있고요. 세계적으로 코딩 교육 많이 하잖아요. 개발을 통해서 생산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하드웨어를 제공을 해서 컴퓨팅 파워 제공하고 돈도 벌 수 있고요. 어, 빠르게는 코인을 미리 선점을 해서 아마 이런 기능이 많다 보니까 코인 사용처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금융의 기본 원리인데 어, 거래소에서 유통량 말고 실제 사회에서 어, 그 금액이, 그 피앗이 유통이 많이 되기 시작하면은 그 코인의 어, 혹 그 화폐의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뜨게 돼 있어요. 저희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어, 다이오스 기반으로 해서 뭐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던 페이스북, 뭐 에어비앤비, 우버 같은 그런 일반적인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 서비스뿐만 아니라 정보화 사회 이전부터 있던 시스템들 있잖아요. 항공 시스템, 교통 시스템, 교육 시스템, 어, 더 나아가서 뭐 정부 시스템까지 수많은 서비스와 시스템들이 다이오스 기반으로 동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많은 서비스들은 수많은 데이터를 낳게 되고요. 중요한 것은 다이오스는 public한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주도적으로 어, 독점적이지 않다 이거죠. 누구나 참여해서 돈만 내면은 어, 제가 말씀드린 돈은 기여를 통해서 보상받은 뭐 다이오스 파워 이런 것들을 걸어두면은 데이터를 share해서 쓸 수가 있어요. 데이터를 조합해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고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사 차 산업의 모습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누구나 접근해서 새롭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다이오스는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뭐 개발이라든가 뭐 컴퓨팅 파워라든가 이런 노동 시스템을 제공하고 싶어요. 저희는 진정한 공유경제 시스템이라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탈중앙화된 플랫폼을 통해서 어, public한 에이아이를 만들고 public한 데이터 세계를 만들고 싶어요. 사 차 산업을 리드하는 다이오스 프로젝트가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